안녕하세요, 수험생 여러분. 아, 수험생 여러분, 어, 미안해요. 제가 이십이 번을 풀다가 요 과정 뒤에서 막 이렇게 하는 과정 속에서, 어, 좀 연락이 왔어요. 연락이 와가지고 제가 지금 요 문제를, 어, 그 풀다고 하다 보니까 중간에 좀 맥이 끊겼어요. 끊겼는데 내가 이십이 번을 이렇게 따로 옆으로 이렇게 뽑아내서 이렇게 해줄게요. 그럼 이십이 번, 아까 이십일 번 뒷강의 들었던 사람만 다시 한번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게 제가 집에서 촬영을 하다 보니까요, 이렇게 가끔 가다가 이렇게 연락이 오고 이럴 때, 어, 맥이 끊겨 가지고 선생님이 한번 이렇게 할게요. 어, 지금 이 문제 자체가 이십일 번 일 차 함수고 여기, 어, 이 상태에서 그대로 풀게요. 여기, 어, 아까 이십일 번까지 푼 그것도 벌써 한 시간 돼가지고 선생님이 끊어버렸어요. 그 과정 속에서 또 이거 다시 지우고 쓰려면 뭐 힘들 것 같아서 선생님이 그냥 한번 할게요. 일 차 함수고 양수 a라고 했어요. 지엑스가 이렇게 됐어요. 그대로일 거예요. 극값이 없다고 G에서 오 나왔었을 때, 어, 지 사 값을 구하라고 했었을 때 이게 지 사 구하는데 이렇게 됐어요. 어, 문제 한번 확인해 보면 문제가 이렇게 돼 있어요. 지 영에서부터 마이너스 G 마이너스 사 값을 구하라 했는데 지 영은 그대로 영이죠. 그러니까 없어지니까 요걸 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에 지엑스 함수를 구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선생님이 이렇게 설명해서 극각이 없다니까 선생님이 일단은 이게 t의 제곱 여기가 영, 어, 여기서 G'을 미분을 해버리면 어떻게 되냐면 t의 제곱 마이너스 사에서 이렇게 되잖아요. 이렇게. 어, 지금 풀던 과정에서 그대로 풀고 있으니까, 어, 어, 여기 선생님 여기까지 풀다가 그거 했으니까 리마인드 한번 해보세요. 여기에서 t의 제곱 마이너스 에프티 마이너스 사니까 얘가 영 되든지 얘가, 어, 에프티가 a가 돼서 영 돼야겠죠? 그래서 t의 제곱 마이너스 사가 마이너스 이에서부터 이까지 에프티 마이너스 a가 여기가 영 되고 영 되고 G't가 영에서부터 영 이렇게 한 거는요. 이렇게 보세요. 여기가 마이너스 일 되면 영인데요. 아까 설명했잖아요, 선생님이. y가 x의 세제곱 이거 원 프라임 미분해버리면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부호가 플러스 플러스니까 여기 그 값 안 같잖아요. 그거 이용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에서부터 이, 그 다음에 t제곱 마이너스 사는 그때 t가 이, 어, 마이너스 이하고 이를 집어넣으면 영이잖아요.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그래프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그러면 에프티 마이너스 a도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이고 여기 영을 돼버리면 어떻게 돼? 부호가 같으니까 곱하면 플러스 곱하면 플러스 요걸 이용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이 여기가 어, 얘가 또 에프티가 양수예요. 이거 아까 선생님이 앞 문제에서 이거 안 생각해가지고 조금 버벅거렸어요. 그러면 얘 t제곱 마이너스인데 에프티에이가 여기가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었을 때 영이고 얘도 이가 할 때 영이에요. 선생님 다른 거 있을 수도 있잖아. 다른 거 있으면 이제 부호가 바뀌어져서 그 값이 생겨버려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 같은 영, 영 집어넣고 부호가 같게 같게 놔줘야 되는 거예요. 그랬을 때 여기는 선생님이 좀 지우고 갈게요. 선생님이 아까 여기서 조금 버벅거렸어요. 자, 뒤에 문제 보시다가 이걸 따로 해야지. 요것만 따로 들으신 사람들은 한번 어, 앞에, 어, 앞에 강의 조금 좀 보시다가 뒤하고 연결을 하세요. 그러면 에프티 마이너스 에이가 여기가 우리가 여기가 영이 돼야 되니까 우리가 이렇게 되겠죠. 절대값 F, 어, T 여기는 A 이렇게 해버리면 되겠죠. 근데 에프티가 여기에서 우리가 이렇게 생각해 볼게요. 여기가 에프티는 어떻게 되냐면 엠엑스 플러스 n이라고 놓고요. 여기가 a가 되는 거예요. 근데 엠엑스 플러스 n은 플러스 마이너스 a를 놓을 수가 없어요. 선생님이 여기서 버벅거렸던 게 이거냐. 얘가 양수잖아요. 그러니까 엠엑스 플러스 n은 그냥 a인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 이렇게 생각해 볼게요. 이를 집어넣어 볼게요. 이엠 플러스 n은 얼마? A 이거 하나요. 그 다음에 여기가 음, 플러스로 나왔다고 해본 거예요. 이엠. 그 다음에 어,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었을 때 여기도 여기가 a가 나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마이너스 이엠 플러스 n을 집어넣었어도 a 하니까 양변을 더했더니 어, 양변은 이엠 플러스 n은 마이너스 이엠 플러스 n이 되니까 사엠은 영이 되니까 m은 영이 돼버리네요. 요거를 이를 집어넣을 때 선생님이 이걸 양수로 뽑은 거예요. 이걸 양수로. 엠엠 플러스 n은 a. 이렇게 양수로 나왔을 때 얘를 기준으로 한 거예요. 그랬을 때 여기 이 집어넣었으니까 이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니까 n. 근데 이렇게 되면 m은 영이 되잖아요. m은 영이 돼버리니까 일차 함수가 아니네요. 그럼 m은 영 아니니까 이건 안 되겠네. 그러면 얘를 이렇게 뽑아 놓을게요. 이를 집어넣었을 때 마이너스 a로 갈게요. 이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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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엠 플러스 n은 마이너스 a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어, 얘를 마이너스 A로 놓으면 되나? 이게 마이너스 A로 놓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잠깐만요. 조금 선생님 생각을 좀 해볼게요. 마이너스 이엠으로 놓으면 어, 마이너스 이엠 플러스 이 일 차가 안 되고 어, 이엠 플러스 어, 차라리 이거를 이렇게 놓을까요? 선생님 이렇게 하니까 우리 수험생 여러분들이 헷갈릴 것 같은데, 음, 선생님 이렇게 놔볼게요. 차라리 이렇게 풀니까 선생님도 헷갈리거든요. 차라리 이걸 이렇게 놔볼게요. 어, 얘를 에프티가 A잖아요. 그러니까 얘를 차라리 엠티, 엠티 플러스 N 얘를 A로 놓을게요. 그러면 엠티 플러스 A니까 어, 이를 집어넣었을 때 이엠 플러스 N은 A 하나 나올 테고요. 마이너스 이엠 플러스 N은 이것도 A 나오겠죠. 차라리 이게 나을 것 같아요. 이렇게 했더니 너무 장황해지니까. 그러면 A의 이퀄로니까 이엠 플러스 N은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엠 플러스 N으로 이렇게 쓰면 되잖아요. 이게 편하겠네요. 자, 선생님 여기 지우고 이쪽으로 갈게요. 어, 이게 편하겠어요. 그러면 이엠 플러스 N은 마이너스 이엠 플러스 N 하나 있고요. 이엠 플러스 N은 이엠 마이너스 N 이렇게 하나 있겠네요. 그러면 사엠은 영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엔은 여기 얘가 없으니까 이엔은 영 하나 있고, M이 영이거나 N이 영인 경우가 두 가지 경우가 있겠죠. 근데 일 차 함수니까 M은 영은 아니겠죠. N이 영이겠죠. 그러면 에프엑스 함수는 일 차 함수면서 절편이 영인 엠엑스가 되는 거야. 이게 포인트예요. 일 차 함수, 양수 A예요. 양수 A 잡았어요. 양수 A 이렇게 하고 여기 이엠 집어넣었을 때 A고 마이너스 이엠 집어넣을 때 A니까 얘 이퀄 이퀄 해주고 여기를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풀어버렸어요. 아, 저걸 생각을 안 했더니 자꾸 산수가 버벅거렸어요. 그러니까 에프엑스는 엠엑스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 지우고 선생님 여기까지 엠엑스 구하는 과정, 여기 엠이 영이거나 엔이 영이거나 했는데 엠이, 엠이 영이면 일 차 함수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상수함수가 되니까 엠은 엔이 영이어서 엠엑스. 자, 여기까지요. 자, 여기 한번 포즈키 누르고 선생님이 여기 지우고서 여기서는 시간 걸릴 것 같으니까 여기는 한번 쭉 한번 풀어볼게요.
이렇게 이십이 번 문제, 이렇게 힘든 문제 걸리면요, 이거 좀 천천히 해서 나중에 풀으세요. 이거. 어. 이거 이런 문제 괜히 풀다가요. 여기 한번 선생님이 좀 깨끗하게 한번 지우고 시작할게요. 이거, 이거 시간 이렇게 하다가 딴 먹을 수 있는 점수 다 놓치느니, 이렇게 이십이 번 이렇게 하는 문제는, 그리고 만약 미적분에서 뭐 삼십 번이라든지 어, 해서 너무 시간 많이 보내는 문제는 조금 버리세요. 그것도 괜찮아요. 어차피 한 두 개에서 세 개까지는 그래도 일 등급 나오니까요. 그러면 이제 선생님이 에프티 함수는, 에프엑스 함수는, 어, 엠엑스라는 것까지는 구했어요. 그런데 여기에서 물어보는 게 뭐가 있었냐면 지투가 오라고 했어요. 지투가 오라고 주어졌어요. 지투가 오라고 주었으니까 선생님이 여기에서 어차피 엠엑스 구하니까, 어, 우리가, 어, 어, 저기, 아, 에프티 함수는, 아, 요것도, 요것도 안 써놨구나. 에프티 함수가 A라는 거, 에프티 함수가, 어, A라는 거, 여기 아까, 아까 선생님이 여기 에프티 함수 여기 A 이렇게 구했었죠? 그랬었을 때 여기, 어, 에프엑스 함수는 엠엑스였었잖아요. 그랬었을 때 A가 양수니까, 양수니까 여기 아까 이 집어넣었었을 때 여기 이 집어넣어 볼게요. 아까 이 집어넣었었을 때, 어, 아까 문제하고 연결하는 거예요. 아까 문제하고 연결했었을 때, 어, 이 집어넣었었을 때 우리가 이엠 했었을 때 요 이엠이었었을 때 아까 절대값이 여기 A가 이렇게 했었잖아요. 그러니까 M은 절대값 해버리면, 어, 얘는 이분의 A. 여기까지 일단 구해 놓을게요. 왜 그러냐면 엠엑스로 들어가면 산수가 힘들 것 같아가지고 선생님이 M값도 이제 A로 바꿔 풀어버린 거예요. 우리 리마인드 한번 해보세요. 아까 선생님 문제 풀다 오다가 에프이 값이 A였었잖아요. 그죠? 에프이 값이 어, 우리 아까 여기서, 여기서 에프이 값, 에프 마이너스 이 값 여기 A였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A였었으니까 여기 M이니까 이엠 equal A고, 그래서 이렇게 절대값을 붙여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엠은 M은 얼마? 이분의 A. A는 어떻게 돼? 양수를 했으니까. 선생님 이렇게까지 구한 거예요. 왜 그러냐면 여기 M으로 집어넣으면 또 힘들어질 것 같아서 이분의 A로 이렇게 이분의 A로 집어넣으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런데 조건에서, 조건에서 뭐가 있었었냐면 지투 값이 오라고 주어졌어요. 그 값을 갖지 않는 건 이용했고 지투가 오라고 주었어요.
지투가 오라고 주어졌고 우리가 구하는 것은 지 영 값 빼기 지 마이너스 사 값인가 이거였었죠? 지 영에서 지 마이너스 사 요게 다 하였으니까 이거를 이용해서 우리 A 값을 또 구해보자고요. 자, 지투 값 구해볼게요. 지투 값은 integral 이에서부터 영이고 t의 제곱 마이너스 사에서 어, 괄호 해볼게요. 괄호에서 에프티니까 에프티니까 에프티는 엠티예요. 엠티 마이너스 a에 그 다음에 디티예요. 그러니까 여기가 m이 어떻게 갈게요? m이 이분의 a로 들어갈게요. 이분의 a로. m은 절대값인데 이분의 a로 들어갈게요. 자, 이, 왜 그러냐면 얘가 이에서부터 영이니까요. 그래서 t의 제곱 마이너스 사에 mt 대신에 이분의 a, 이분의 엠티가 들어가니까 엠티에서 이분의 a, 여기가 t가 되고 마이너스 a가 이렇게 되고 dt가 되겠죠. 자, 선생님 다시 할게요. 이 영에서 t의 제곱 마이너스 엠티인데 어, 얘는 어, 에프티는 m이니까 어, 절대값 엠티가 돼요. 절대값 엠티가 되는데 선 엠티가 되는데 요 엠티는 이렇게 절대값 이분의 a, 그럼 아예 그냥 절대값으로 붙일게요. 엠티 그 다음에 절대값 어쨌든 이분의 에이티 뭐 절대값을 붙여 이쪽에 붙여도 되고 뭐 이렇게 절대값을 이렇게 붙여버릴게요. 그러면 문제는 뭐냐면 여기서부터 이에서부터 영이고 a가 양수니까 여기에서 절대값은 플러스로 나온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 영에서 t의 제곱 마이너스 사에서 우리가 이분의 에이티가 되고 마이너스 a가 되고 dt로 이렇게 가자고요. 그러면 선생님이 여기 이렇게 뽑아볼게요. 이 영에서 이분의 a를 뽑아볼게요. 밖으로 이분의 a로 뽑고 t의 제곱 마이너스 사 뽑고 그 다음에 t 마이너스 이로 이렇게 뽑아볼까요? 이 dt 이분의 이 분배 법칙 그 다음에 a 맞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여기에서 얘를 이렇게 뽑을게요. 이분의 a로 뽑아버리고 integral 이 영에 자, 요거 계산해 볼게요. t의 세제곱 마이너스 이티의 제곱 마이너스 이티의 제곱 어, 마이너스 사티 어, 플러스 팔의 dt 요 값이 얼마랬죠? 요 값이 오라고 했어요. 요 값이 오라고요. 자, 가볼게요. 이분의 a에 사분의 일 t의 네 제곱 삼분의 이 t의 세제곱 마이너스 이티의 제곱 플러스 팔 티는 이에서부터 영까지 계산해 볼게요. 이분의 a는 이, 이는 사, 사, 십육, 사, 그 다음에 삼분의, 어, 삼분의 십육 마이너스, 어, 팔, 이 팔에 십육 이렇게 해볼게요. 그러면 이분의 a에, 어, 요거 두 개 계산해 볼게요. 요거 팔이죠? 팔, 십이, 마이너스 삼분의 십육, 이분의 a에 삼분의, 어, 삼십육 마이너스 삼십육 마이너스 십육 되죠? 그러면 이분의 a 곱하기 삼분의 이십이 되니까 삼분의 십 에이, 십 에이는 오가 되니까 a는, a는, 어, 이분의 삼? a는 이분의 삼? 어, 맞나요? 어, a 이분의 삼 나왔어요. 자, 여기에서 이렇게 그런 거예요. 일 차 함수 양이라니까 에프티 함수가 a가 됐었으니까 선생님이 요거 아까 구한 거 거기서 a가 됐었으니까 여기가 어떻게 되냐면 아까 엠엑스까지는 구했어요. 그러니까 엠엑스니까 이엠 플러스는 a가 나와야 돼요. m 값은 이분의 a로, a는 양수니까 절대값 m 값이었었을 때. 그런데 선생님이 여기서 에프티는 엠티인데 엠티로 가다 보면 또 m하고 a 미지수가 또 생기니까 여기를 차라리 이분의 에이티로 놓은 거예요. 근데 이에서부터 영까지니까 어떻게 되냐면 절대값이 어떻게 돼? 양으로 풀려서 나오는 거로 해서 이렇게 이분의 삼, a 이분의 삼까지 구했어요. 자, a 이분의 삼이에요. a 값은 이분의 삼 여기 구했어요. 자, 이제 다시예요. 보세요. 이게 시간이 선생님 물론 칠판에다 하니까 시간이 더 걸릴 수밖에 없는 거지만 시간이 이렇게 들어가는 건데 수험생 여러분 이거를 실전에서 이거 하기 쉽지 않아요. 어, 포기할 거는 포기하는 것도 괜찮아요. 그것도 어, 괜찮아요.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구하는 게 G의, 아, G의 어떻게 구하냐면 G의 지영 마이너스 G의 마이너스 사 값이에요. G의 영 마이너스 G의 마이너스 사 값이에요. 자, 보세요. 지영은 영에서부터 영이니까 의미 없어요. 그러면 얘 값을 구한 다음에 선생님 마이너스를 붙일게요. 그러면 G의 마이너스 사를 구할게요, 선생님. 그러면 마이너스 사 영이고 t의 제곱 마이너스 사가 됐고요. 에프티 함수니까 아까 아, 엠티였죠. 엠티. 엠티는 어, 절대값 엠티 절대값 마이너스 a의 디티였잖아요. 그러면 기억해 보세요. t의 제곱 마이너스 사의 엠티는 이분의 에이티, 이분의 에이티 절대값 하고 마이너스 a의 dt 이거였었잖아요. 어, 기억해 보세요. 아까 문제 풀었던 거 리마인드 한번 해보고, 어, 엠티는 이분의 에이티. 자, 그런데 범위 보세요. 얘는 사에서부터 영이니까 A 양수니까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나오겠죠? 마이너스 사에서부터 영이니까 t의 제곱 마이너스 사 하고 여기가 마이너스 이분의 에이티로 나오고 마이너스 a의 dt 이렇게 나오겠죠. 마이너스 사에서 영이 보니까. 자, 그러면 선생님이 얘를 또 뽑을게요. 얘를 어, 마이너스 이분의 a로 뽑을게요. 마이너스 이분의 a로 뽑고 t의 제곱 마이너스 사로 뽑고요. 어, t 플러스 일로 갈까요? t 플러스 이의 dt로 가볼게요. 마이너스 이분의 a로 뽑았어요. 곱해진 마이너스 이분의 at 마이너스 a 맞죠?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에서부터 영까지예요. 사에서부터 영. 자, 그러면 마이너스 이분의 a로 뽑아버리고요. integral 마이너스 사에서부터 영이니까 t의 세제곱 플러스 이티의 제곱 마이너스 사티 마이너스 팔 여기가 dt 이렇게 쓸게요. t의 세제곱 이티의 제곱 마이너스 사티 마이너스 팔 이퀄 영. 자, 다시 갈게요. 마이너스 이분의 a 사분의 일의 t의 네 제곱 삼분의 이의 t의 세제곱 마이너스 이티의 제곱 마이너스 팔티가 마이너스 사에서부터 영까지 요 값을 구하는 거예요. 아, t가 이분의 삼 아까 구해놨죠? 그러니까 t는 여기에서 어, 사분의 마이너스 사분의 삼으로 들어갈게요. 아까 여기 구해놓은 거. 그 다음에 여기서 마이너스 사에서부터 영까지니까 집어넣을게요. 그러면 사분의 일에 마이너스 사의 네 제곱, 삼분의 이에 마이너스 사의 세제곱, 마이너스 이에 마이너스 사의 제곱, 어, 그 다음에 마이너스 팔에 마이너스 사 이렇게 할게요. 선생님 부호 혹시 틀릴까봐 노가대로 쭉 풀었어요. 자, 마이너스 사분의 어, 삼 하면서요. 이렇게 가볼게요. 마이너스 삼으로 하면서요. 아, 그래요. 한 번 더 쓸게요. 사분의 삼 쓰고 얘 풀어볼게요. 어, 사분의 일 곱하기 어, 사분의 일 곱하기 사의 네 제곱, 삼분의 이 곱하기 마이너스, 여기 마이너스 붙이고요. 사의 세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사의 제곱, 얘는 사 곱하기 팔 이렇게 쓸게요.
부호 이제 다 뽑았어요. 나중에 부호에서 많이 틀려서 선생님이 부호를 이렇게 한 거예요. 마이너스 삼 쓰고요. 그 다음에 사 약분해 줄게요. 그러니까 사의 제곱. 그 다음에 어, 마이너스 삼분의 이에 어, 사의 제곱. 마이너스 삼분의 이예요. 여기 삼분의 이에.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사. 그 다음에 팔이요. 자, 이쪽에다 쓸게요. 자, 보세요. 그러면 마이너스 삼 살아있죠? 그 다음에 십육. 아니요, 요거 이렇게 계산할게요. 요거하고 요거를 계산하고 마이너스 이사팔이니까 같이 죽겠네요. 사의 제곱 마이너스 삼분의 이에 사의 제곱. 그러면 마이너스 삼 곱하기 사의 제곱 뽑아버리고요. 삼분의 일 돼버리네요. 그죠? 그러면 마이너스 십육이네요. 근데 아까 마이너스 g에 마이너스 사였으니까 여기 십육이겠는데요. 마이너스 다시 붙으니까 확인해 볼게요. 맞아요. 십육이에요. 아, 답 십육이에요. 음, 아, 확인해 볼게요. 어, 맞아요. 십육이에요. 자, 이 문제. 어, 이렇게 이십이 번은 너무 시간이 걸려요. 아, 저 같으면 사실 나 안 풀어요. 나 이거 푸느니 딴 거 풀고 또 뭐 다 풀고 시간이 남으면 그때 들어올 거예요. 자, 아까 거기까지 풀고 여기에서 여 A 값 구한 다음에 또 이렇게 푸는 이 전개 과정. 여기 어, 선생님은 사실 선생님도 이 문제를 선생님 당연히 이렇게 풀어보고 연습하고 지금 강의를 하는 거잖아요. 그런데도 선생님도 이게 막상 풀어도 만만치 않아요. 그래서 우리 수험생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이게 그렇게 쉽지가 않을 거예요. 그래가지고 선생님이 우리 학생들한테 부탁하는 거는 뭐냐면 너무 어려운 문제는 패스하는 것도 괜찮아요. 그리고 이 과정 속에 일 차 함수에서 이 과정이 익숙한 학생들은 이제 이런 문제가 익숙한 학생들은 풀고요. 그런데 선생님이 중간중간 자주자주 풀어서 요게 익숙해질 수 있도록 많이 도와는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오늘 한번 리마인드 해보세요. 어, 이십이 번은 그 아까 이십일 번까지 끝난 강의에서 선생님이 집에서 촬영하다 보니까 잠깐, 어, 요걸 따로 빼서 이렇게 칠한 거니까 이십일까지 보고 이걸 바로 연결해서 부르시면 이해가 쉽게 될 겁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다들 수고하셨습니다.